아 개소리야. 아니 이걸 봐야지. 와, 목 감았다고. 아 진짜 어차피 지금 몸을 못 움직이겠어.
야 3대 떡.
아 진짜 진짜 힘들지. 아, 아,
저, 저, 저.
나 혼자 못 가. 아니 진짜 구라가 아니라 진짜.
시우 목에 담았대. 아니 먹으면 안 되지.
먹었다니까. 뭐 잡식이야 다 먹고. 먹혔다고. 먹혔다고.
아
아 먹혔어. 아 먹혔어.
괜찮아 수비 라인 보여.
지금 어떻게 하는 거야?
아 포지션 지켜 포지션.
얘들아 후반전 빌드업 해줘 빌드업 만들어봐.
천천히 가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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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명이서 그러니까 나, 나 나만 1학년이고 나머지 다 2, 3학년.
끝까지 와 끝까지 올라.
삼겹살 먹었는데 1인분이 1인분이
야 아빠가
붙어.
선이 형 좋아.
야 근데 여기서 공격이면 잘 보인다. 반대 반대. 때려! 때려! 야 좋다.
아이 좋아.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아, 옵사이드 옵사이드야 옵사이드야.
까비.
옵사이드
아이 좋아 좋아 좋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유현아 까비.
옵사이드야 옵사이드야.
좋아요.
유현아 좋았어.
때려! 때려! 오케이.
아 너무 힘들어. 팔이 너무 아파.
아니 이걸 왜 굳이 다 올려?
아 근데 그럼 안 나와.
아니 이 한 칸만 내려봐 일단. 이걸 내려봐.
진짜 좋아.
진짜
붙어.
야 너 천재다 야.
나쁘지 않지.
다 이해.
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야 헤딩해 헤딩. 헤딩 붙어.
야 이현이
한명한명골 잡으면 대여섯 명.
가.
유현아 조용아. 붙어.
붙어 붙어.
그거 발로 안
왜 뭐했는데?
손흥민 막 여섯 명씩 따라.
아, 걔들 잠겼잖아.
왜?
씨발 그거 하는데 아, 야,
이현 포스트.
유리 에이스다 진짜.
일로 와봐.
저런 새끼.
야! 은수 빨려. 은수 빨리. 다시 한번 더.
끝까지.
아이, 잘했어, 잘했어!
예.
까비.
잘했어, 잘했어!
라인 맞춰 라인.
유열이가 유열이가 진짜 주지매.
수비 라인.
나 전반전 나눠 찍어서 그거 합쳐야 되는데 편집 앱으로 그거를 이제 저장하는데 씨발
검은 키 큰 거 머리
없어?
데이터가 너무 많이 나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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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용량 많아, 나.
나 어떡하냐? 근데 나 60기가 있어서 괜찮아 데이터.
나 지금 128기가 있어.
야이.
아, 좋은 대가리야.
좋대야, 좋대.
못 잡아 느려 느려.
아이, 우리 거야!
에, 에 느려 느려.
아이, 우리 거야!
아이 느려 아이 느려 아이 잉 아이. 빨거니.
최근에 만들어져.
아이, 좋아!
저.
야.
와, 방금 잘했다. 야, 방금 잘했다.
그러니까 야 파, 박승찬 크로스가 레전드였어.
그러니까. 아야, 잘했어, 잘했어!
아놀드 얘기하면 안 된다.
야 알렉산더 다노.
야, 이태현, 보고 왔어?
예?
사는 여자 있었어, 저기.
아 올라가.
야. 야. 때리라.
때리라 때리라.
접고.
와이!
나이스. 이랬어. 와, 저 뭐야? 그러니까 빨리 비둘기.
야, 지영아.
아 우리 수비를 너무 잘해서 잘하겠는데? 응, 그니까.
오, 예피. 야, 앉아 앉아.
아 됐다. 잠깐 진짜 이거 어떡하냐?
준서 넘어 맞지?
네, 네.
준서 넘어 맞지? 야 여기 여기 바로 간다.
뭐야, 방금 넣었어?
어, 어,
어이.
아, 뭐야, 야, 방금 넣었어?
무슨 말이야?
어, 준생.
무슨 말이야?
아, 그런 거야?
야 사이드 벌려.
야, 이태현, 우리 한 골 넣었대.
수비 내려와.
한 골 더 넣었대. 너 왜 나한테 말 안 해줬어?
차분해, 차분히, 차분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야, 근데 재혁이 양발이야?
저기 양반이야.
이제 알았노.
유현아 까비.
아, 까비, 까비.
아, 까비야!
어, 112야?
약간, 만약에, 만약에 오른발이 5야. 그럼 여기 한 4.5야.
끝까지 가 끝까지.
가운데 공간 주면 안 돼. 가운데.
런지 좋아 런지. 아 연계 백습 연계 백습 오. 왼쪽 왼쪽 윙 뛰어줘. 지웅
원이야!
혼자 뺏겨 도와줘라.
원이야 오버랩!
아이 선수.
족발장수 아니지? 야씨. 볼 오래 잡으면 안 돼. 간결하게. 경이롭다.
경이로운 소문?
끝까지!
이구야 성훈이 성훈이 어디 갔어? 자, 돌려 반대.
반대 아 사이드는 와.
아 옵사이드 아니면 다행이네.
서진이 형 거, 서진이 형 거.
여기서 접고 한 번 더 접고
그렇지. 저 형 원래 스트라이커인데.
올려줘 올려줘.
윙어야?
끝까지 가!
아, 은수 거야.
없어 없어!
야 승수야 승찬 봐 승찬이.
그렇지 그렇지.
아!
야 좋아.
자, 자, 야, 찔러, 찔러.
아.
오! 깽깽.
유라 잘했어.
아 유라!
야야야, 씨 너무 높아져, 너무 높아져 지금.
현우다, 현우다. 너 1학년이야.
아, 저, 저 정신연령은 한 고1인데.
아 수비 라인 맞춰!
어떻게 될 거야?
예석이?
고일 수준 많이 나.
커트!
아, 유열이 거야.
아 유라!
아이고.
유열이 먹 유열이 먹지 유열 먹지.
때려, 때려, 때리라.
와! 야, 골 들어간 줄 알았다.
아, 들어간 줄 알았어, 들어간 줄 알았다.
들어간 줄 알았다.
아, 여기서 보면
골이 싹 꽂힌 것 같아.
이번에 한 5대 0 내야 되나?
오대 떡 브라질.
오대 떡 브라질.
브라질. 오대 떡 브라질.
오, 동그라지.
오대 떡 브라질.
존나 존나 안 왔다.
아니, 서진 서진.
에이 천천히!
축구 보는데 진짜.
아니 내 나도 다 후반에는 아 지영이.
붙어! 갖다 박아!
아, 좋아.
그러니까 뭘 아이
재영아 재영아 들어와야 돼.
아니
아니 가려서가 아니라 심판이 들어오라 했어.
야!
비니시우스랑 호드리고랑
야! 때려.
에스테반.
나이스!
아,
야야 저 탑 개 아프겠다.
근데 18살인데 진짜
안, 안, 안.
커트!
하나 붙어. 내가 진짜 어, 제 2의 라민 야말.
아, 침착하게.
야 갖다 박아!
야 나이스 정우.
재영아 움직여!
아 정우 개빠르다.
야말이랑 걔걔 크루스.
야! 와!
어!
아 뭐야지.
아!
걔 걔 걔
거야.
와!
라마시아 라마시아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야 도와줘!
와!
Nice.
Good touch, good touch.
와. 야 우리 왜 이렇게 잘해?
이 잘한다니까. 야, 유열이가 추가되니까 이게 달라요.
그러니까 미드가
야, 건이도 있어.
아니 나도 있어야 되는데.
나도 있어.
나도 있어야 돼.
내가 빠지니까 잘하네.
어. 야.
뭘 어야.
아, 노플이야, 노플이야.
이런
아이 헷갈려.
야야야, 왜 이렇게 좀.
아 진짜 경제 진짜
아니 파스는 너무 많이 나와.
정말 개맛있었어.
야, 야 정우 형 두번 잡는 거야.
이.
아니 근데 저 형 쭈글르라고 이 새끼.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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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뭐 머리가
잘라!
뚝딱.
다 하나같이 두들기네 이거.
야, 때리라.
몇 분 남았어?
12, 11분 정도.
아이 가비야.
아.
11분 남았어 11분.
야, 채팅 발등에 백들아 내가 했어 안 했어? 그러면 되겠어 안 되겠어? 우와 진짜. 아 공격경보.
아, 너 너가 이러면 나도 나도 참을 수 없어.
아 공격경보.
아 근데 얘는 트름이 아니라 방구야.
아 미친.
야 헤딩 붙여 헤딩!
아더 심한 새끼네.
야 길게!
우리가 이거보다 좀 더 넣을 텐데.
아 근데 이거 참 진짜 좋다.
뭐?
어.
박혀?
어.
아 유열이 봐라.
존나 유연해. 오! 야 수찬이 갈궜다 그러다가. 야 우리 다음 주 월요일 날 결승이야.
다음 주 월요일이야?
어.
학교 끝나고야?
어 아니 점심.
우리 그거잖아. 우리 점심
아 우리 어 반대야.
야 그냥 그냥 놔둬.
아 그 수요일 날에 아니
어나 나 네 알먹을게.
아이 좋아.
나 네 뭐냐 트리플 뭐. 나 은수 알먹인 경력이 있어.
여기 같은 팀이잖아요.
연습하다가 연습하다 야.
와 털어봐 좋아.
야 때려 ZD 더 ZD 더 ZD 어.
건이야 가, 가, 해!
승찬이한테 목을 목을 집어.
야. 엄마 저 파울라이노. 엄마 건이 건이 간다 건이 간다 건이 뿅 간다 건이 뿅 간다 홍콩 간다 홍콩 간다.
엄마 건이 엄마 건이 엄마 건이 아못 때리겠구나.
하나 막았다 득점을 하죠.
건이 내려와.
여기 간다. 수비 커버 뭐해? 예, 예. 길게 쳤을 때 막아야 돼.
갑자기
오프사이드.
야 씨발 거의 판교대장중이지 거의 정승혁 학교인데 이거.
엄마, 엄마.
아이 좋아.
아이 김민자이 연습 빨리 해야
아이 좋아. 그냥 올려.
아니야 연수야 패스를 해.
저건 찬스
안돼 유열이 봐 유열이. 야, 곱했어.
아.
잡아 유열아 뛰어 잡지. 야, 가다.
끝까지 해야 돼 끝까지. 어 뭐 이러면.
간다 뿅 간다. 엄마.
어. 안 불었잖아.
계속해.
안 불었어 끝까지!
계속.
아웃 뭐야?
오 간부다!
이했고요, 이했고요, 예.
아야 방금 방금 그냥 그거 증거 잡은 것 때문에.
와 좋은데 오늘 진짜 좋은데?
아 간접이야?
아 근데 저 저 유열이가 노린
간접이야.
간접이네.
거야.
아니 방금 파울이 아니었는데 그걸 모르고 이제 상대가 패스를
야, 야 받아 쭉.
아 그러니까 왜 근데 안 부르는데 왜 그러니까 끝까지 하자.
줬어. 골키퍼가 그걸 잡았어.
이걸 노린 건가?
이거 노렸네.
저거 그냥 존나 세게
야,
근데
후리면
야 저 저 뒤에서
그냥
피하든가.
간접
그냥 후리면 들어갈
건이나
프리킥은 바로 슛 안 되잖아.
거야.
어.
아 근데
그러니까 봐도 밀어주고 슛하면.
아.
근데 사람 안에 왜 다 안 들어가냐? 원래
많이 되긴
그 그
골대 안에 다
하겠네.
지금 뭐 설명 중인 것 같은데.
들어가지 않아? 왜 왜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아니 점프하는
어 그래 밀어줘.
왜 벽을 세워?
걸 속여가지고 이제 깔아차는 거야.
그거 왜 벽을 세우냐?
간접이 있네.
벽을 왜 세워?
간접인데. 아, 저는 무리가 더 개꿀이야. 저기서 그냥 니어 포스트로 까면 돼.
얘네 왜 이래 이거? 이상한데?
쟤네 저거 저 땡이잖아.
뭐해?
빠따 떼는 이거.
저거 뭐해?
뭐야 저거?
아, 뭐, 뭐 하는데?
완전 프리.
넌
들어갈 것 같긴 해.
저거 뭐야?
근데 이건 아니 수비는 아 이거 무조건 들어가.
이거 무조건 먹히지 이거는.
아니
야 아니면 밀어해가지고 헤딩 뭐야? 아니 일단 들어갈 것 같아.
야 삼재떡 만들자.
아니 이거 건이 건이 주고 건이 주고 ZD
씨발 설마 크로스를 올릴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저거?
인절만 이겼다.
건이 ZD.
그치 저렇게 들어가줘야지.
아니 내가 볼 땐 그냥 때릴 것 같긴 한데.
야 만서진 형이랑 제 키 작은 애랑 신경질.
아 좋았다.
아 이런 아니
야 이거 올릴 수밖에 없겠다.
야 이거는
이거 올려야 돼.
야 포크레인.
보크리 아 좋다.
아 그건 내가 전문가인데.
아 포크레인.
그거 그거 지섭이가 올리면 저희 골키퍼한테 따위 당한다고. 안 된다고.
어 근데 포크레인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나, 나 내가
아니 저기서 각이 없잖아.
괜히 괜히 이럴 때는 그냥 진지하면
아 맞아 그럴 것 같아.
조직으로 까면은
아니 저 깔 거예요.
아니면 여기 줘도 되는 거 아니야?
말고 기대랄까.
프리 찬스인데.
한번 잡고 바로 때리는 거야.
붙는다. 안 붙는데?
야 승찬이 좋다.
그러니까 들어오면 안 되나?
야.
뭐야 주심이
시간 끌었네.
시간 끄는 거 시간 끄는 거.
주심이 갔어 어디로?
아 근데 이게 심판이 제대로 안 하네. 건이야 건이야.
야 거리 개잘생겼어.
저 옵사이드 부심은 왜
건이. 그러니까.
건이야.
나오는 거야?
건이 오빠.
부심 계속 올라오고 있잖아.
건이 오빠.
건.
포즈 한번 해줘
부심 왜 나오는 거야?
이럴 때 건이 잡아줘야 되거든.
포즈.
할아버지 위르츠나 이사크.
무심이 씨발 필드 안으로 들어왔는데?
야 주심 어디 갔어?
이사크 있잖아.
포즈 한번 해줘 포즈.
뭐였지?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VAR이야?
우리가
모르겠어. VAR이야?
아 주심 주심 여기.
야 근데 야 근데 왜 시작을 아 픽스를 안 물어서 안 하는 거야.
오!
리 reverse reverse reverse
또 나오는 줄 알아. 어, 내가 그만했어.
Reverse reverse 야 아니 근데 저거는 여기가 뒤에 있어.
내가 그만했어. 그러니까 자른 게 아니라 없어.
그래서 그래서 이거 바꿔야 리버스 오더 리버스
어, 없어. 그러니까 지단이었는데 이제 붙인 거지.
지고 지고 지다 오늘 호날두
승찬이
<laughs>
지고
야
아야야 시간 끌어도 오히려 좋아.
지호야.
체력적으로.
시간 끌고 있으면 뭐해?
왜 터킹이야? 빨리 예?
야 어차피 우리 3시간 휴식이라.
손 앞으로?
아니 20분 동안 못 한다고.
예?
어 이건 할만한데.
왜? 야 이건 에?
예?
뭐 프리킥 아 프리킥으로 바꾼 거야 또?
에? 저희가 몇 초?
아 간접에서 그냥 프리킥으로?
강점에서 그냥 프리킥이야?
야 야른데?
개아래인데?
오 오.
이게 더 괜- 이게 더 좋은데
이게 이게
어이 개좋아.
가까워서.
야 김승주가 나한테 음성 통화 걸었는데.
나였으면 됐어.
어?
아, 빨, 야, 좆됐다.
아
아!
좆됐다.
누가 했어?
야 지사봐!
야, 야.
아 이분 한 거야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나왔어.
뭔 소리야 나 이.
바람을
아이 딸이
야,
느꼈어, 내가.
우겼다니까!
아, 냄새잖아.
아 잠깐 으, 냄새.
아!
아
야, 저 실탄이다.
아, 개민폐네.
아 씨발. 아.
난 뭐 방귀 만든 얘 뭐냐?
왜? 왜?
아니 뭐.
안 돼!
아 그만 먹어.
아이
아 저거?
예?
안 끝나는데. 아, 그만 먹으라고. 좋은데 잡아가지고.
알아, 알아. 근데 아닌데.
아, 그건 알지.
저기 가서 먹어.
그거구나.
그게 아니라 왜 프리킥 됐어?
근데 왜 간접이 아니라 프리킥인 거야?
야야 왜 프리킥이야 근데?
몰라, 아, 몰라, 몰라, 몰라.
그래, 묻힌년아.
야,
야야, 그 골키야, 골키퍼가 잡았잖아.
주심이랑 주심이랑
야, 왜 프리킥 된 거야?
직접이야.
야, 주심이랑 선심이랑.
아, 아, 씨.
야 역습 대비해 역습.
야, 승찬이랑.
이거 그냥 채태인이 할 것 같은데.
와!
오! 채태인! 여기 여기! 야! 저거 야 건우야 저거 티볼 시간에 만든 거 씨발 그거 그거 공격 수비 그거
맞아 맞아 맞아.
와 웃겨 손 나올 뻔했다. 와 혓바닥 내
야야 이거 도발 아니야 도발 씨발
아니.
이러고 먹히면 존나 웃기.
헤이.
아니 근데 기, 깃발만 해.
야 바드로 움직여.
야, 발 압박이. 야, 야, 은수, 은수 인생 최대 속도 뛰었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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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은수 인생 최대 속도. 야, 앉아, 앉아, 정원아.
아 앉아. 이거 제대로.
야!
어.
아예 앉아 아예. 야.
야, 5대 떡 되겠는데, 이거? 오케이, 코너킥, 코너킥, 코너킥. 코너킥.
아 근데 채태인 방금 개잘 감았다
그니까, ZD가
그니까. 약간 나.
그니까
약간 나.
차!
너 ZD 못 차잖아
찰 수 있는데 안 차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이 새끼 못 차는 거야.
못 차는 거야, 안 차는 게 아니야.
이제 못 차는 거야. 이 새끼 중간 이 새끼 무회전밖에 안 돼.
찰 수 있어.
감차 내 아래잖아
살짝, 살짝 도현이 느낌이네.
야 얘가 자기 아내라.
야, 야, 야.
맞잖아 맞잖아
아니야 얘 감차 못 차는 게 아니 사실 나 얘 장난이고 얘 잘 찬다고 감차.
찰 수 있는데 안 차. 안 차는 거야.
때리라.
나는
어 아니 근데 이거
그냥 때려, 그냥 때려, 그냥 때려.
아이 오이야
감 어이
어, 야 위협적이었어.
오이야 야 아이
포탄 거의 지섭이급 공포탄이네.
야 존나 위협.
요이.
뚝배기 저런 거 저런 거 그렇지
또 와!
아이.
아 좋았어요 잘 맞췄어요
아니 김민준 리액션이
에이 좋은 거예요. 야, 어?
또 존나 오 존나 빠르다.
개 좋아 네 리액션이 개 좋아 어.
나?
아
까비 아니 근데
아,
맞아. 어?
저거
때려! 아.
어.
자세가 밸런스가 무너져서
근데 승찬이 저런 걸로 잘 어울린다고 밸런스 무너지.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그러니까 우리 다음 다음에 뛸 수 있을 텐데 다음에 뛸 수
그치 그치 허다. 아, 야 다음 경기에는
다음 경기에는
너무 근데 너무 드리블 중심이야.
빨리 중격수.
좀 돌리게 됐어.
오 은수 인생 첫 골.
아 까비야.
이거 잡으면 안 되는데 서준이 형. 옵사인데 잡으면 안 되는데.
옵사이드 옵사이드 잡을 옵사이드 까비
은수야 은수야.
아 옵사이드.
옵사이드.
다들 오지 그냥.
까비 까비.
서재 형이 원래 앞에 있었어요.
좋아요 좋아요. 3대 떡이에요 3대 떡.
저, 저, 어? 아, 그런 거 하지 마. 저 저번에 저번에 신대 애들 이러다가
저 수비 한 명밖에 없어요.
나이스. 그래? 야! 에, 야!
야! 야!
야!
때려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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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잡고 됐다 됐다.
아 너무 너무 좋아 지금.
야. 야, 야, 근데 졌다 넣었어, 졌다 넣었어. 야, 근데 야, 건, 건이.
야야야 벌벌벌벌벌. 아 제발 제발 오지 마.
야 내가 고추라서 버리 왔네.
고추라고?
그다.
아 이건이 너무 잘해. 이건이 그거 찍었어?
야, 네가 꽂히면서 발렸다.
어 찍었어. 저 마르스 휴턴이랑 쟤네 세르마니까지 다
아따 그냥.
아 이거 어떡하냐고.
찍었어.
왜?
나 이거 목 어떡해. 나 지금 평생 이러고 살아야 될 것 같다고.
많이 아파?
<laughs>
지금 거북이라고.
안마 그 뭐냐 그거 있잖아 여자한테 막 안마 받는 거.
아, 진짜 마르세유턴 어때?
마사 그거 씨발 불법이야.
아.
아 그래?
마사지망.
그런 거야?
개소리야.
마사지망 불법이야.
야, 근데 저쪽은 저쪽은 부심이 이겼다.
미친놈아. 어. 나갔는데.
공격을 안
아니네 안 나왔네.
그러네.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저거 시, 저거 수당 삭감해야 돼.
뛸 수 있어?
너무 놀아서.
서진이 형! 버틸 수 있어?
얘들아 힘들면 얘기해. 나 있어 얘들아.
오메가
오메가 씨.
누가 공격이야?
수찬이랑 승주.
너 공격이야?
오고 있 올 거라는데?
모르겠어. 나한테 지금 DM을 개 많이 보내거든.
공격이야.
어나 윙. 윙이나 톱. 네, 윙.
할로잉.
어.
아 근데 지금 볼 수가 없어 DM을.
나 킥백 아니었어.
와.
개인이
나이
안 돼.
야!
아이 좋아.
아, 저거 아 저거 좀 흘려주지.
아 좋아 좋아. 아이
야 나이스 반대 전환이야.
오, 잘 좋은데.
까비었어.
지금 어차피 지키고만 있어도 돼.
반대떡이야.
What the fuck?
나이스.
세 시간 동안 안 먹어. 우리 세 시간 동안 밥 먹고 있어야 돼.
우리 뭐 먹어?
몰- 몰라. 아 너무 좋았다.
선생님, 저 다음 경기에 넣어주세요.
네, 저 다음 경기 껴주세요. 저도요. 저도요. 야, 이렇게 하면. 야 지담이 지담이 롱패스 롱패스.
패스웨이크.
네 여기 여기 빨 찍고 있어.
은수한테 배운 거야. 은수한테 배운 거야.
별로야. 턱이 너무 길어.
깨깨깨깨 빨리 깨.
키퍼.
깨.
야 교체. 다 나와.
야 나와. 내가 내가 응원 열심히 할게.
에이 라인 좀 당겨봐.
정리해! 정리해! 와!
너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상훈이 한 개 없네. 너무 잘했어.
채팅!
얘들아 리커버리 하세요 여기 앉아서 쉬고
너 나왔어?
어 지금 아니 지금 세리머니 세리머니.
물 마시고 너무 잘했어.
<laughs>
오병 앉으세요. 앉아 앉아. 얘들아 빨리 나와 우리 그랑 경기 나와 나와 나와. 뭐하니 빨리 나오세요. 야, 야 순애 순애 잘 봐야 된다.
박승찬.
순애야 잘 봐.